안녕하세요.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. 오늘은 지르박, 지난번 시계 방향으로의 90도에 반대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회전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르박 기본발입니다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제일 많이 쓰는 동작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늘은 이 동작에 반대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회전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발은 똑같습니다. 오른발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에 회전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줍니다. 다섯, 여섯. 찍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90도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 두 개 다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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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동작은 파트너, 오른쪽에 있는 파트너를 왼쪽으로 보내면서 그 앞에 서는 동작입니다. 다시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자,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자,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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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